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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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좀비를 아끼는 위트입니다. 여러분, 혹시 좀비도 생명이잖아요 라는 엠블럼을 아시나요? 에피소드 1에서 좀비를 한 마리도 안 잡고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는 건데 노멀 모드에서 클리어하고 엠블럼을 획득합니다. 근데 이번에 리뉴얼이 돼서 에피소드 1이 좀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념으로다가 다시 좀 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쉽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노멀과 하드 둘 다 해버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했는지 보러 가시죠. 뾰롱. 구독. 노멀 모드는 뒤에서 보여주고 일단 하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드 모드는 파맨을 들고 돌진을 해주겠습니다. 아, 여기는 배치가 좋지 않아서 죽었습니다. 원래 같았으면 위아래 스턴을 걸어서 탈출했을 텐데 좀비를 죽이면 안되니 그냥 죽었습니다. 메딕이 와서 살려줬는데 네, 그냥 다시 살려주길 기다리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천천히 스턴 걸면서 가주면 되는데 하하, 대체 뭘 한 걸까요? 그래도 뒤에서 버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서 골인을 해주었습니다. 2라운드에서는 거슬리는 뚱녀는 터트리면서 가주는 게 좋겠네요. 같이 돌진하던 메딕은 따라오다가 죽었습니다. 마지막에 힐죽하면 완벽했는데 아쉽네요. 힐죽이 뭐냐고요? 댓글창에 물어보면 다른 고인물들이 대답해줄 겁니다. 아니, 파맨 뭔데 생각보다 강한가요? 잘못하면 봉투를 죽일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정말 헬 구간인데요. 거의 죽을 수밖에 없는 구간입니다. 하필 딱 지나가는 길에 웬만하면 좀비가 놓여있어서 피해야 되는데 봉투를 죽일까봐 공격은 못하고 죽게 됩니다. 심지어 죽고 보니 앞에 두 마리가 더 있네요. 결국 메딕 어그로가 되었는데 메딕은 일단 죽는 판단을 합니다. 이 판단 생각보다 좋네요. 탈출한 메딕은 파맨 살리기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다시 죽어서 어그로를 체어에게 넘겼습니다. 아니, 근데 얜 뭐임? 그래도 봉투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아서 그냥 천천히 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앞뒤로 좀비가 몰려오는 상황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한번 해보도록 할까?
어차피 다 뽑혀가지고 지금 그거밖에 없거든요?
뭐지? 제조실에서 때리지도 못했는데?
걔네들 쓰쓰기 하면 돼.
<laughs> 그니까 씨.
쎄쎄.
아니 제조실에서 한 번도 못 때렸는데?
<laughs>
<laughs>
야, 그거 부술 수 있냐, 그러면?
그냥 하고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뭐야?
학장님이 깨라고 해.
학적장?
어?
어, 어,
나 어글
어,
저거 저거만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
어글 있어.
어, <laughs>
아이씨, 미친.
얼,
빠져, 빠져. 그냥 아예 빠지자. 저거 지금 봉투 다 조금만 있는데?
좀 있어.
어,
어, 저게 다야.
어.
어,
오히려 괜찮아, 오히려 괜찮아.
아,
오히려 좋아.
빈집 털이고, 빈집 털이고.
학적장 부활이 있구나.
어.
그럼, 그럼.
<laughs>
네.
오케이.
네.
오, 나이스.
아, 좋게 죽었어. 딱 좋아.
나이스 타이밍.
이걸 깼네.
나이스 굿. 3라운드에서는 어떻게 할지 정하지는 않았는데 그냥 알아서 다들 피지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여기 간호사 개 많아. <laughs>
아, 나 안 나가.
그러면
네.
오지마.
액체도 다 뽑아버린다는 마인드로.
괜찮을까?
아이, 뭐야. 이게 잡히네.
뭐라?
와 저기 있네.
화장실 하나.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어?
뭐야? 아니, 이렇게 죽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화장실 열쇠는 메딕이 먹는 걸로 하고 열심히 체어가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그리고 혼자 개꿀 빨고 있는 아처네요. 야, 잠깐만, 화장실에 있으면 컴퓨터실 아니야? 아, 맞다. 이거 3개구나.
깨겠는데?
규칙성이라고 하지 않았나?
왜 세 개지?
숫자는 세 개예요, 지금.
어 저거 어 오.
Yeah, it's me?
<laughs>
어 좋은데?
어, 잠깐만. 나 여기 괜히 온 거 같은데? 어, 뭐야.
아, 大丈夫大丈夫.
오, 쉣!
결국 아쉽게 죽고 말았는데 진짜 뭐하냐? 솔직히 아천을 할 게 없어서 그럴만합니다. 하지만 체어가 죽는다면 말이 달라지죠. 이제 저는 부활을 했으니 나머지 열쇠를 먹어주러 가겠습니다. 여기 있다. 형, 꼴대기! 아니다.
이렇게 아래로 가면서 하면 될 것 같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있어, 있어?
열쇠 있긴 한데 하나 더 먹어야 돼. 일단 도전?
잠깐만, 내가 달리면 될까?
내가 먹으러 갈게.
오케이, 오케이.
저 스폰 쪽에 있거든요?
와 얘 배치
어떻게 하지, 이걸?
그럼 난 일단
완전
내가 봐줘야 될
체어를 한번
달라졌구나.
것 같다.
살려볼게.
뭐야?
오!
야, 씨!
오, 와우, 뭐야. 어?
야, 방금!
아니, 저걸,
아 미친. 방금 ladder였다 ladder.
야, 나 ladder 있냐, 방금?
아니, 저걸 어떻게 피해?
아니, 이거 진짜 소녀 좀비 플레이어다. 아니, 무슨 여기에 숨어있냐? 메딕이 영웅을 살리고 영웅이 창고 앞으로 왔는데 열쇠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오.
이걸 깨네?
이게 되네.
<laughs> 근데 보스에서 죽으면 레전드. 보스전으로 왔는데 여긴 별거 없죠. 피하고 죽고 죽고 놀다가 죽고 제대로 스턴 걸어서 클리어해줍니다. 이 정도면 파밍 캐리지. 네, 이렇게 하드 모드로 좀비를 한 마리도 안 죽이고 클리어했는데요. 아까 말했다시피 원래는 노멀 모드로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도 노멀은 맵 리뉴얼이 크게 됐으니까 길게는 말고 짧게라도 보여드리죠. 노멀 모드는 그냥 메딕 들고 돌진하시면 됩니다. 대충 설렁설렁 돌진하다가 죽어도 좀비랑 놀다가 박치기를 해도 그냥 팀원이 깨주고요. 2라운드로 와서도 스근하게 돌진만 해주시면 됩니다. 오야. 야, 이거 진짜 개오바야. 아, 진짜. 아이씨. 야, 이건 진짜 에바야. 근데 이런 억까는 피할 수가 없네요. 오, 봉투가 없어. 미안.
오.
나도 없어, 이제.
<laughs>
마지막 제조시설은 그냥 알아서 부수고 들어가면 됩니다. 3라운드도 그냥 오로지 피지컬로만 하면 됩니다.
오, 저게 안 죽어?
화장실에 열쇠가 있네요. 그럼 나머지 하나는 피아노실에 있을 겁니다. 뭐야, 이미 팀원이 열쇠를 먹었네요. 이제 꼴이 나면 그냥 끝입니다. 보스는 역시 볼 것도 없죠. 무신이 이거 죽는다 이거.
인정.
왜요?
<laughs>
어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얘 원래 공격도 할 수 있었어?
아이고, 알 수 없어요. 우와.
아, 죽었다, 이거. <laughs>
얘 왜 공격해요?
네, 이렇게 오늘은 노멀 모드와 하드 모드에서 좀비를 한 마리도 죽이지 않고 클리어했습니다. 리뉴얼된 기념으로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쉬웠어서 당황했네요. 아무래도 메딕 자일이 있으니 더 쉬웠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하드는 그냥 재미로 해본 거였는데 개꿀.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